티비 소리가 시끄럽다는 이유로 담을 넘어들어가 다짜고짜 이웃 주민을 살해한 삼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김도형 기자입니다.
한 남성이 편의점 앞에서 초조한 기색으로 담배를 피웁니다. 잠시 뒤 어둠 속으로 사라지더니 오토바이를 몰고 어딘가로 줄행랑을 칩니다. 서른네 살 박모 씨가 쉰 살 조모 씨를 살해하고 도주하는 모습입니다. 지난달 이십사일 오전 한 시 사십 분쯤 박 씨는 이웃인 조 씨가 틀어놓은 티비 소리를 듣고 조 씨의 집 앞으로 찾아갔습니다. 티비 소리가 시끄럽다며 욕설을 하던 박 씨는 이 담장을 넘어 조 씨의 집 안으로 침입했습니다. 박 씨는 지병으로 거동이 불편한 조 씨의 머리와 가슴을 때리고 조 씨가 쓰러지자 머리를 수차례 밟았습니다.
여기 형이 몸이 여기라고 정상적인 저한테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예수 갖고 좀 해가지고 조금 그냥 불편한 상태란 말이에요.
조 씨는 사건 당일 오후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
문이 열려 있으니까 내려다 근데 보니까 방에 피를 흘리고 쓰러져 죽어 있더라.
경찰은 박 씨가 담을 넘어가는 것을 본 이웃의 진술과 씨씨티비를 토대로 사건 이틀 뒤 박 씨를 검거했습니다. 경찰 조사 결과 박 씨는 십여 회의 폭력 전과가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경찰은 살인 혐의로 박 씨를 구속했습니다. 티비조선 김도영입니다.